네, Wonspiracy 이번 시간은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주말에 갑작스럽게 이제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를 공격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굉장히 이게 논란이 되고 있죠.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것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이란과 이스라엘은 1979년 이란의 이슬람 혁명 이후 서로를 은밀하게 비공식적으로 공격하는 그런 그림자 전쟁을 계속 벌여왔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양국이 대놓고 싸운 적은 없지만 다 이렇게 대리전을 계속 45년 동안 이어왔다는 그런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란이 현지 시각으로 지난 13일 이스라엘 본토를 직접 공격을 했는데 직접 공격한 거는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양국은 1980년대에는 직접 적대 행위를 벌이지 않았어요. 1979년 이후에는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았지만 이스라엘하고 이렇게 단교를 하기도 했지만 1980년대에는 이스라엘 최대 주적이 당시 이라크 후세인 정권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이라크하고 이란이 또 라이벌 관계였죠. 그래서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이란 쪽 편을 좀 더 들어주고 배후에서 지원할 정도였습니다. 예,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살짝 친 이란인 모습도 보이긴 했어요. 80년대. 워낙에 사담 후세인을 싫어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 양국 적대 관계는 팔레스타인 문제에서 이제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기원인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당시 지금 사진 나오고 있죠. 예, 사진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당시 지도자 야세르 아라파트는 이란 이슬람 혁명 이후 이란을 방문한 첫 해외 지도자가 됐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이란은 팔레스타인을 이제 적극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당시 레바논에서 자신을 공격하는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를 제거하려고 82년에 레바논을 침공하는 레바논 전쟁을 벌였죠. 그래서 이스라엘 침공을 레바논 남부 시아파 무슬림들의 무장정파 헤즈볼라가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헤즈볼라 그러면은 또 이란하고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어쨌든. 예, 그래서 이란은 이스라엘 침공에 맞서는 같은 시아파인 헤즈볼라를 적극 지원했고, 이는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그림자 전쟁이 시작되는 그런 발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란과 이스라엘 대결은 이스라엘 주적인 이라크 사담 후세인 정권이 2003년에 어떻게 됐어요? 조지 W 부시가 이라크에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대량 살상 무기가 있다. Weapons of Mass Destruction이 이라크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세계 모든 국가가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된다. 마치 핵무기가 있는 것처럼 그런 뉘앙스를 주지 않습니까? 대량 살상 무기 있다. 이라크에 있다 해가지고 그때 17개, 미국의 17개 에이전시, 그러니까 CIA, FBI, 뭐 DNI 말할 것도 없이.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저는 정보국 말을 못 믿겠어요. 어쨌든. 그걸 비롯해서 영국의 MI6, 러시아까지 개입해가지고 맞다 있다. 러시아도 별로 이라크하고 그렇게 관계가 좋은 편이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이란하고 좀 더 가까웠지. 그래서 결국에 쳐들어간 겁니다. 예? 다들 있대. 얘네들이 다 있다는데 너가 없으면 뭐 어쩔 거야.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미국의 가장 큰 잘못이라고 보고, 저는 조지 W 부시 대통령도 개인적으로 역대 최악의 대통령 중에 한 명이라고 보고 있는, 그걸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인명이 사상됐습니까? 이라크에서 100만 명 이상 죽었고, 예? 5명 중 1명은 아마 그 부모가 그 없는 걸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린이들. 근데 어쨌든 예, 2003년 미국의 이라크 침공 때문에 이라크가 이제 완전히 박살이 나면서 이란의 주적이 사라지게 된 거죠. 예. 급기야 이스라엘은 2006년에 이제 헤즈볼라를 완전히 없애야겠다. 그래가지고 레바논에 이렇게 침공을 합니다. 그래서 국제적 근데 비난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철수를 했고요, 이스라엘이. 그래서 이 전쟁에서 헤즈볼라가 더욱 힘을 키우고 이란과의 관계를 긴밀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란 및 헤즈볼라 시아파 연대 세력들을 최대 안보 위협 세력으로 설정하고 이들을 공격하는 그림자 전쟁을 본격적으로 수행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2010년대 들어서 이란 핵 개발이 본격적으로 문제가 되면서 이스라엘 툭하면은 이제 이란 핵 개발한다, 핵 개발한다. 그 얘기가 2010년대 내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란 딜, 핵합의, 툭하면 핵합의, 뭐 민주당 쪽에서는 핵합의 찬성, 공화당 쪽에서는 핵합의 반대, 뭐 항상 그런 양상이었죠. 그래서 이 문제가 되면 그 핵 이슈가 떠오르면서 이란 영토 안과 밖에서 핵 개발 과학자 암살, 핵시설 사보타주, 군시설 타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010년에서 2012년에 이란 핵개발 과학자 5명을 암살했습니다. 그리고 2010년에는 스턱스넷 바이러스로 이란 나탄즈 우라늄 농축 시설을 불능화시켰고 2010년에는 이란 호람바드 혁명 수비대 기지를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또 2010년 이후에는 이라크 및 시리아에서 내전으로 친이란 무장 세력들이 성장하면서 이들 세력을 지원하는 이들 세력 그리고 이들 세력을 지원하는 이란 혁명 수비대 쿠드스군을 겨냥한 직접적인 공습과 폭격도 강화했습니다. 2020년 1월 3일 이라크 바그다드 공항에서 여러분 기억나시죠? 솔레마니 사령관이 미군 드론 공격으로 사망을 했는데 그때도 이제 이스라엘이 배후에서 정보를 제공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정부 때 트럼프가 이제 임기 그 마지막 해 2020년에 1월에 그 쳤던 겁니다. 그 솔레마니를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걸 놓고도 논란이 많아요. 뭐 미군을 많이 죽이지 않았느냐 솔레마니는. 그래서 잘 죽였다 이렇게 보는 이들도 있는 반면에 트럼프가 잘못된 정보국 정보로 인해서 솔레마니를 굳이 그렇게 살해하지 않아도 되는데 죽였다 뭐 이렇게 비판하는 쪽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 공화당, 민주당 떠나서 그 양쪽에서 이렇게 양쪽 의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란은 이스라엘의 이런 그런 그림자 전쟁의 직접적인 대응은 피해 왔습니다. 대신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헤즈볼라 그리고 하마스 작년 10월 7일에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옹호 진영은 그거예요. 어쨌든 작년 10월 7일에 먼저 친 거, 먼저 사실상 전쟁 선포한 거는 팔레스타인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에 맞서 싸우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미국은 어떻게 했어? 진주만 일본한테 공격당했을 때 어떻게 했어? 일본을 쑥대밭으로 만들었는데 미국이 뭐라 할 자격이 있어? 이렇게 또 이제 얘기를 일부 그 이스라엘 옹호 진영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망자가 너무 많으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많게 잡으면 한 2,000명인데 팔레스타인 쪽은 지금 적게 잡아서 32,000명이라고 그러거든요. 더 많을 수 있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 10배 이상 갚는다고 한 게 이스라엘 철칙이면은 그 10배 이상보다도 훨씬 더 많은 그런 인명피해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팔레스타인 쪽에서. 그래서 이스라엘로서는 이번 가자 전쟁도 크게 보면 이란과의 대리 전쟁, 그런 전쟁 일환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마스에 더해 헤즈볼라 및 시리아, 이라크 내 친이란 무장 세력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고 예멘의 후티 반군까지 지금 가세를 했습니다. 지금 그 중동 보면은 뭐 친이스라엘 국가가 사실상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팔레스타인 쪽이 너무 일방적으로 당하니까 이스라엘을 상대로 이렇게 좀 좋지 않은 얘기들이 그동안에 줄곧 이스라엘 쪽 편을 들었던 인물들 그리고 논객들마저도 이렇게 조금씩 등을 돌리는 게 아닌가 싶어요. 뭐 일부 뭐 벤 샤피로나 이렇게 굉장히 이제 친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오히려 미국보다 이스라엘 이슈를 더 중시하는 그런 논객들을 빼고는 지금 많이 이렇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이란이 지난주에 쳤는데 이스라엘은 뭐라 그랬습니까? 이게 전쟁 후 우리가 전쟁을 이란하고 전쟁을 치르지는 않겠다. 그러면서도 보복은 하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들을 지원한다고 보는 이란 혁명수비대를 겨냥해서 지난 12월 25일 이후 시리아를 세 차례나 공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란 혁명수비대 지휘관들도 암살했습니다. 또 이스라엘은 지난 1일 시리아 다마스커스 영사관을 폭격해서 이란 혁명수비대 고위 지휘관 2명을 숨지게 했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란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을 그동안에 이란이 자제해 왔는데 어떻게 대사관, 영사관이 폭격해가지고 이란 고위 지휘관 2명이 죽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이란 입장에서. 그래서 이스라엘 본토 공격이라는 강수를 둔 거고 이스라엘도 또 여기에 대해서 응징을 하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했는데 지금 바이든 정부는 전쟁이 이렇게 더 이상 확산되기를 바라지 않고 있죠. 당연히. 바라지 않고 있죠. 근데 이게 바로 3차 세계대전 징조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 대외적으로 너무 이게 지금 전쟁이 가라앉지는 못할 망정 커지고 있다. 이란까지 지금 개입해. 이거는 굉장히 걱정스럽다, 이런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진 보면은 지난주에 이제 이란이 이스라엘 상대로 이렇게 미사일을 날렸는데 그 중에 그 99%를 이렇게 저지를 했다고 그럽니다. 예, 그 아이언돔이 이스라엘의 그 자랑스러운 그런 방어망이죠. 아이언돔이 99% 이상을 이렇게 막았고 3개 정도만 이스라엘에 이렇게 떨어졌다고 그렇게 합니다. 다음 장면 볼까요? 다음 장면. 아, 예, 이게 마지막인데. 예, 그래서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이제 걱정하는 목소리가 많아요. 지금 이게 이게 잠잠해지지는 못할 망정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이 전쟁이 확전돼서 지금 이란까지 개입된 그런 상황인데 걱정하는 그런 목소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정부도 어떻게든 이거는 안 된다. 진정을 시켜야 된다. 그리고 이스라엘한테도 이란 치지 마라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뭐 누구 말 듣는 그런 스타일 국가가 아니죠. 예, 그리고 워낙에 그 미국에서도 가장 막강한 로비 단체 그 에이펙을 거느리는 게 사실 이스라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이 궁금해요. 이번 이란이 이스라엘 공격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